주어는 뭐야?
Movie.
쉽지. 이거 그냥 이 형식 문장이지? The movie. 영화는 was 어떤 상태였어?
슬펐다.
아주 sad, 슬펐어요. 끝. 이 형식 끝. It made me cry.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it이 가리키는 건 뭐지? 지시어?
The movie.
Movie가 되는 것이. 영화는요, 만들었습니다. 딱 made를 보는 순간 아, 얘는 오형식 냄새가 딱 난다, 이 느낌이 와야 돼. 오형식 동사야, 얘가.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내가 어떤 상태가 되도록이 나올 거를 이미 알고 있어야 돼, 사실. Me, 내가 이제 보이지? 이제 자동으로 이게 보이기 시작해야 돼. Cry. 어? 지금 여기다 cry 쓰면 맞을까 틀릴까? 이거 되게 재밌는 문제다. 여기다 cry 쓰면 맞아 틀려? 이게 틀린 거야. Cry는 동사잖아. 내가 울도록 했다잖아. 원래는 to cry 자리지. 근데 여기 made가 지금 사역동사지. 그러니까 어떻게 와? 얘가 이렇게 와갖고 to를 없애주는 거야. 그리고 보어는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돼? 내가 울도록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는 거야. The movie was very sad. It made me cry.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해봐. 외워봐. 영화가 슬펐어요.
The movie was very sad.
그게 날 울게 했어요.
It made me sad, cry.
그렇지. 그렇게 딱 나와야지 speaking도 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지? 여기까지. 질문 있니?